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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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걸린다. 오,
꽉 닫혀야 되거든.
네.
안 닫히지.
오, 이거 카니발도 띄울 수 있구나. 이거 플로어 잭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얘를
이게 원래 이렇게 낭창낭창한 거예요?
어 원래
아, 밑에가 이렇게 돼 있구나.
일단 여기 뭐 전문가 있으니까 우리 마음대로 풀어보지만 안 되면 뭐 전문가 옆에 응.
잘 놔둬봐.
혹, 혹시 그 전문가가 전가요? <laughs> 어, 저에 대한 믿음이 많으시군요. <laughs>
몇 밀리려나 이게?
몇 밀리죠? 십이 밀리미터? 십 밀리미터?
아, 전문가 보면 딱 알지. 이게 재밌는 게 헛돌잖아. 그 나사가 별 모양이래.
<laughs> 이걸로
여기를 왕창 깎아볼까? 그냥?
그러니까 이게 지금 문 닫힐 때 여기에 걸린단 말씀이시죠?
아, 어, 이게 옆 밑에서 보면 여기가 지금 다 여기를 깎아야 될 것 같거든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.
갈 만한 거 블라인더 있죠?
블라인더 혹시? 아, 저, 오!
조각기 조각기 조각기. 작업은 공구발이죠. 오, 과연? 옆
어? 안, 안 다친다.
닫히는 거예요?
나 조금 더 깎아야 된다. 여기까지네.
갑자기 옛날에 저 화장실 문 갈 때 생각난다. <laughs> 그때도 조각기로 막 이렇게 갈아가지고 닫았었는데. 과연? 옆? 오? 된 거예요?
약, 약간 이거 이거 말고 글라인더로 해야겠다.
와.
그때 사놓고 안 썼던 요게 있긴 하죠.
계양 계양 보고 계신가요? <laughs>
계양. 근데 계양이 이 인천 계양에서 만든 거예요?
응.
구멍 났어요?
구, 구멍이 났는데?
어, 진짜?
구멍이 났다고요? <laughs> 어, 뭐야 이거? 이거 뚫린 거예요 그냥?
아, 구멍 났다.
오호.
아, 근데 우리가 이제 여기까지는 하면 안 된다라는 이제 두께 두께를 알았으니까.
그렇지.
그게 무슨?
어. 알겠어. 깊이를 알았어 이제.
왜요? 옆? 어, 잘 된 거예요?
안 됐어. 안 됐어.
안 됐다고요?
자, 잠깐만 저기 가 있어봐. 잠깐만 가 있어봐. 이 봐봐. 개, 객관적으로 어떡하지?
네, 어떤지.
어.
짜자잔. 아하.
아, 이거 없어졌네, 아예?
아니 이거는 오호, 이거는 그냥 뚫은 뚫은 거잖아요.
뚫은 거.
여기 힘 받는 부분 같은데 이거.
<laughs> 아니 차가 뚫렸는데 왜 다들 좋아하시지? <laughs>
면을 여기 여기로 했잖아. 그러니까 녹아.
또 어떻게 뚫을까 고민하고 계세요.
아니면 얇은 날로 해볼래요?
더 넓어졌는데 구멍이.
이 안에가 녹는 재질이네.
네. 어, 그러니까.
응.
아예 안 다쳐요?
이제 안 다치네.
근데 모터 문제가 맞나? 왜냐면
이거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.
모터 여기 있거든요. 맞아. 윙 하면서 이제 막 그러면 내장재 잘 뜨는 사람 제가 아는 사람 있거든요.
어, 맞네.
차 내장재. 그 사람 뜯어달라 그래가지고 봐야겠다.
전혀 이쪽 소리 안 나. 이쪽이 윙 소리 나.
그게 저 <laughs> 어, 저도 알아요, 그 사람.
차 내장재 잘 뜯는 사람 있어. <laughs> 모터가 여기 있거든?
<laughs>
여기?
요걸 뜯으면 모터가 있다고요?
어, 모터가 여기 있어, 여기.
네, 웅 그러는데.
윙.
모터 거기 있거든. 근데 이게 대리 저기 오토큐 가서 아니 저기 인천 사업소로 가잖아.
이게
팔십만 원이야.
응? 모터를 가는데 팔십만 원이라고요? 그럼 결국에 오늘은 뭐 어떻게 된 거예요?
오늘 그냥 저 빵꾸만 낸 거지 뭐.
오늘 빵꾸만 냈지. 그 사람들한테 가르칠 수 있지.
쏘리.
그렇게 섣불리 하다가 차 빵꾸 날 수 있다.
어,
wrapping까지 했으니까 wrapping도 찍어줘.
래핑을 했다고요?
이렇게 있는
이거 전기 테이프 아니에요?
맞아. <laughs>
<laughs> 이거 차 누구 차예요, 근데?
네, 참.
<laughs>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즐겁게 말씀하시는 거예요?
아니.
<laughs>
아, 재밌었다.
어.
재밌었다고요?
오늘 컨텐츠 하나 나왔으니까 바보 바, 바보 컨텐츠 하나 나왔으니까.
<laughs> 재밌었다고요? <laughs> 사실 오늘 이거 찍을 때 Twesawon에다 올리려고 엄청 가볍게 생각했죠.
응. 가볍게 살겠구나. <laughs>
뭐 잠깐 리프트 띄우고서 뭐 하나 이렇게 하면 된다고 해갖고 근데 결국엔 지금 문짝이 고장낸 거잖아요.
고장났어.
<laughs> 안 닫히는 거죠 저거 지금.
어.
결국 오늘의 결과물은 문짝이 안 닫혀요. <laughs> 그냥 고장났어 더. <laughs> 상처만을 남긴 diy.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작업은 전문가에게 가야 됩니다. 이렇게 직접 하면 안 돼요.
남들이 이렇게 만지다가 망치는 거 보니까 되게 희열감 느끼지.
아, 그러니까 이게 왜 이런 걸 보는지 알겠어요.
어, 나의 고통은 남의 행복. <laughs>
겁나 꿀잼이네 이거. <laughs> 짜자잔. 오, 오, 타이거 킹. 여기다 이제 기름 넣어가지고.
기름을 이제 여기서 여기다 이제 열고서 지금 기름 좀 있어.
오, 오. 이것도 면허 있어야 되죠, 지게차.
아니, 없어도 돼 이거는.
아, 그래요?
이렇게 갈래?
아, 제가 그러고 갈까요? 오, 안쪽에 놓는 게 효과가 좋겠죠? 옆.
어, 기다리면.
오, 오, 엄청 따뜻해. <laughs> 오, 이제 겨울에도 걱정이 없어졌습니다.